가양식품 전통 엿이 왔습니다. 먹고 싶었는데 세일을 해주셔서 음, 저는 가정용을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조각조각 난 엿이 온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걸 받자마자 한 서너 개 먹었거든요. 이렇게 구멍이 숭숭 났습니다. 두 봉지. 밑에 요거는 콩가루 같아요. 음, 한 서너 개 먹었는데 달달합니다. 뭐 설탕 맛은 아니고요. 그 조청 단맛 구수하니 땡기는 맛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